안녕하세요. 예쁜 소다
소다. 멋진 <coughs> 멋진 도담.
입니다. <coughs> 자, 저는 뭐 어쩌고저쩌고 방송국의 이소담 기자입니다. 이 음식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<laughs> 맛있게 생각합니다.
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가요.
고고 고고 슈! 싱이 아니잖아.
맨 처음에 뭐 떨어졌네? 맨 처음에 물티저스
먹어볼 건데.
먹어볼 건 물티저스고요.
뭐라 이름이 뭐라고요? 몰티저스.
안에는 과자가 들어있어요. 일단은 제가 이걸 먹어볼 테니까 이거는
봉지봉지 들어있네요. 그 속에.
제품명 물티저스 밀크 점심물 함유 이게 초콜릿 함유 내용량 하지만 너무
아주.
응?
많아서 그렇게 말하겠습니다.
누나 까주실 까줄 수 있어.
나는 물티저스를 먹을게.
아, 나도 먹으라.
같이 먹을까요?
하나씩 어, 가, 어 같이 먹어요. 두 개씩 들어있으면.
자, 이거는 물티저스인데 먹어봐요. 무슨 맛이에요? 자, 먹어보라니까요. <laughs> 무슨 맛이에요?
코코맛.
젤리예요, 뭐예요?
여러분, 이거는 완전 짱이에요.
<laughs>
저기요. 앉으세요.
몇 개 들어있어요?
여섯 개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다른 것도 먹어야 되잖아.
이거 먹어.
어떨 때 먹으면 잘 어울리는 음식인가요?
이러면 아, 디저트 먹고 싶다. 아, 먹을 게 없어. 이렇게 엄마가 얘들아 물티저스 먹어 하면은 딱 먹어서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.
네.
그럴 때 먹으면 좋아요.
<laughs>
이게 제 초밥을 좋아하거든요.
오, 밥
난
그래서 엄마가
먹는
초밥 싫어해.
초밥 위에 놓는 걸 샀어요.
시간인가요?
이걸 한번 먹어볼 건데,
네.
저는 초밥 싫어해요.
초밥을 왜 싫어하나요?
자, 여기 뭐라고 써있나요? 참치
냄새가 안 좋아요.
냄새가.
회 모양 뭐라고 써있어요? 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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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.
와, 이거 봐. 진짜 초밥처럼 생겼네요.
젤리예요. 이런 거는 평소 우리가 먹어보는 그런 젤리 모양이고 그런 젤리 맛일 것 같아요.
젤리. 네.
일단 이걸
마늘도 있네요, 마늘. 이거 뭐라 그냥 초 절인 마늘이라고 하나. 참치 여러 가지 부분이군.
음
음.
맛있나요?
먹어볼래? 네.
가운데는 과자구나.
짜르르르.
짜잔.
이거 빼야 돼요. 아, 근데 여기 뭐 평소에 초밥 먹, 먹으면 여기 이렇게 풀 모양 뭐 이렇게 들어있잖아요.
음.
근데 그게 없어요.
음.
이거는 약간
질렸어.
이거는
오!
<laughs>
맛있어요.
사과 맛? 그냥 평소에 먹는 젤리 맛?
아우, 도담이가 이제 다시 초밥을 좋아하게 된 것 같네요. 이걸 막 잘 먹으니까.
음, 초밥이 아니고 젤리니까요.
저 젤리 좋아해요.
자, 아, 난 여기 아, 겨자 좀 묻혀 먹어요.
전 젤리를 좋아해요. 음.
응?
<laughs>
이건 육포 같아요.
되게, 되게 막 반짝거리는 게 맛있어 보이네요. 이빨이 없어서 잘라지질 않네.
저 오빠 있어요.
이빨 있어요?
맛있네요.
이건 어떨 때 먹으면 좋을까요?
이거는 아, 초밥 먹고 싶어. 근데 초밥 살 돈이 없어. 엄마가 그 대신 초밥 젤리를 사왔어. 이거 밥에 올려 먹자.
<laughs> 밥에 올려 먹.
어, 알겠어. 이거라도 먹으면 좀 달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지 뭐.
음, 밥에 한번 올려 먹어볼까요? 그러면?
그래도 초밥 모양같이 생겼으니까 맛있네 뭐.
음.
응? 계속 먹으래. 엄마 다섯 개 더 줘. 이렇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이거는 공룡. 왠지 약간
이거 누나 거지?
남자인데 약간 어린 사람들이랑
어떤 공룡 있나요?
응.
이 맛이 있어요.
이름 읽어주세요.
엄청 많이 나네. 이름이 공룡 메카드 플레이 캔디. 음.
뭐뭐가 들어있나요?
신나는 공룡 메카드 딱지 대결 한 판? 자, 이거는
누나 나 이 사탕 까줘.
그 사탕이 거기서 나왔어? 어, 사탕 두 개씩 들어있나 봐.
딸기향 캔디. 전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내가 뭐, 난 내가 이거야.
이건 뭘까?
같이 먹겠습니다.
사워 파우더.
안 됩니다. 콜라 시킨데.
이건 시큼한 맛의 파우더인가 봐요. 신맛인가 봐요. 사워가.
잘 까지네요. 초록색.
아.
이건 뭔가요? 이거 한번 뜯어보세요.
이건 내 거야.
멸종된 악어.
아이, 안 찍어.
아름답게 헤엄치는 수장어.
아니, 이소다.
여러 가지 여기 카드가 두 장씩 들어있네요.
이돈 때문에 망했잖아.
망하는 게 어딨어요.
다시 찍어.
엔지.